차량은 KG 모빌리티 상용 레스턴 스포츠 2.2 사륜구동 브레스티 차량 소개 해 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 1,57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20년 최초 등록일 2019년 10월 28일입니다. 주행거리 11만 7,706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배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빨간색 색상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하드탑으로 구조 변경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하드탑 이렇게 구조 변경되어져 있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 보시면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내후속 네, 시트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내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차량 실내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상, 상당히 깨끗합니다. 내 네, 핸들 보고 계신데 핸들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각종 편의상 리모컨, 블루투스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현재 주행 거리 117,709km 만 주행하였습니다. 주행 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 드리겠습니다. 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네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차량 키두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전동 접이 백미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경사로 미끄럼 방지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고요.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보시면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프로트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 차용감 좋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하이패스 룸밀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투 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 네, 운전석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내 네, 차량 자체 옆에 보시면 이렇게 발판 장착 되어져 있습니다. 발판 장착 잘 되어져 있습니다. 내 네, 지금 적재함 보고 계신데요. 적재함 이게 깨끗하고 깔끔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내 네, 하드탑으로 구조 변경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엔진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엔진룸 상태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70% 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휠 보시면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져 있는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여식 2020년 최초 등록일 2019년 10월 28일입니다. 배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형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1만 7천 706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예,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 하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변경 보시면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단순기 환만 있습니다 트렁크 단순기 환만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전액 갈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체육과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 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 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